15위는 BMW iX입니다. xDrive 50 스포츠 플러스 등급 2025년식인데요. 차량 정가는 1억 5,220만 원이지만 5월에 무려 16.4%, 금액으로는 2,500만 원 할인해서 최종 가격 1억 2,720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14위는 BMW i5 eDrive 40 M 스포츠 2025년식입니다. 정가는 9,570만 원인데요. 현재 16.7% 할인, 금액으로는 1,600만 원 할인해서 7,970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 13위는 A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카브리올레 2024년식입니다. 정가 8,145만 원이지만 현재 17.2% 할인, 금액으로는 1,400만 원 할인하면서 최종 가격 6,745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 12위에는 두 개 차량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링컨 내비게이터 블랙 라벨 등급 2023년식입니다. 정가는 1억 5,040만 원인데요. 현재 18% 할인, 금액으로는 2,700만 원 할인해서 최종 가격 1억 2,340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12위 두 번째 차량은 폭스바겐의 ID4 프로 등급 2025년식입니다. 판매 정가는 5,999만 원인데요. 5월 현재 18% 할인, 금액으로는 1,080만 원 할인해서 최종 가격 4,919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음 11위는 아우디 A4 40 TFSI 등급 2024년식입니다. 정가는 5,396만 원인데 현재 18.5% 할인, 1,000만 원 할인돼서 최종 가격 4,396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다음 10위는 지프의 레니게이드 1.3 리미티드 FWD 등급 2023년식입니다. 정가 4,550만 원인데요. 5월 현재 18.8% 할인, 856만 원 할인해서 3,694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음 9위는 아우디 A3 40 TFSI 2025년식입니다. 차량 정가는 4,353만 원이고요. 5월 현재 19.1% 할인, 금액으로는 830만 원 할인돼서 최종 가격 3,523만 원에 최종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음 8위 역시 아우디입니다. 아우디 Q3 40 TFSI 콰트로 등급 2024년식입니다. 정가 5,130만 원인데요. 현재 19.5% 할인, 금액으로는 1,000만 원 할인해서 최종 가격 4,130만 원에 구입 가능하고요. 다음 7위는 벤츠의 고성능 차량 AMG GT 43 4MATIC 플러스 4도어 2024년식입니다. 정가 1억 5,440만 원인데요. 5월 현재 20.5% 무려 3,165만 원 할인된 1억 2,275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음 6위는 BMW iX3 M 스포츠 등급 2025년식입니다. 차량 정가는 8,240만 원인데 현재 20.6% 1,700만 원 할인해서 최종 가격 6,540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다음 5위는 폭스바겐 ID5 프로 등급 2025년식입니다. 차량 정가는 6,099만 원인데 5월 현재 21.7% 금액으로는 1,325만 원 할인해서 4,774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다음 4위는 아우디 Q4 e-tron 45 등급 2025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6,430만 원인데요. 현재 22.6% 1,450만 원 할인해서 4,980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3위는 아우디 A6 40 TDI 등급 2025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7,220만 원인데요. 5월 현재 무려 25.2%, 금액으로는 1,820만 원 할인해서 5,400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우디 A6는 40 TDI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델들이 높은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5월에 구매하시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2위는 아우디 전기차 RS e-tron GT RS 등급 2023년식입니다. 정가 2억 962만 원인데 5월 현재 31.5% 할인, 6,600만 원 할인해서 1억 4,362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마지막 1위도 아우디 전기차입니다. e-tron GT 콰트로 등급 2023년식인데요. 5월 현재 31.6%, 금액으로는 4,600만 원 할인돼서 9,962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2025년 5월 수입차 중에서 할인을 가장 많이 하는 수입차 15위부터 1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린 할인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누구나 받으실 수 있는 할인이고요. 할인이 큰 차량뿐만 아니라 각 브랜드의 모든 차종 견적 신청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견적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신 후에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최고의 조건을 준비한 분들이 직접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릴 겁니다. 많이들 구매하시는 브랜드인 벤츠와 BMW, 아우디 할인 영상은 이미 업로드 해놨습니다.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시청하시면 되고요. 기타 브랜드 할인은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으니까 고정 댓글에 자세히 보기 누르신 후에 관심 있는 브랜드 클릭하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달도 보시기 편하게 할인 순위 정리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